창원에 소재한 포스텍에 근무하는 장원호입니다. 정부 과제 사업으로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AI를 먼저 접했고, 거기서 어려움과 매력을 동시에 느껴서 이 기술을 한번 배워보고자 싶어서 다방면으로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도 알아보던 중에 부산하고 경남 테크노파크에서 주관하는 기술 교류회를 통해서 동의대학원 인공지능학과 재직자 과정을 알게 되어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죠. 일과 학습을 병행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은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이 두 내용이 기술적으로 서로 다른 분야라면 시간적으로 또 체력적으로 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 제 상황처럼 단기간에 결과물을 내야 할 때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중이라면 그거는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내는 것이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제가 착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자기 개발을 혼자 한다는 것인데요. 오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스스로 익숙해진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재직자 과정을 다니면서 가장 좋은 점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교수님과 교수님 이하 원우들과 같이 학습하고 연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소외된 곳을 위한 시스템의 보편화에 앞장서고 싶습니다. 사실 AI 기술을 접목한 소프트웨어가 비용 부담이 상당히 큽니다. 지방이나 중소기업의 제반 환경을 생각하면 쉽지 않은 상황이죠. 저는 저비용에 품질이 좋고 효율성이 좋은 시스템으로 산업경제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IT 산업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정체되어 있지 않고 새로운 변화를 원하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장을 위한 좋은 환경이 이곳 동의대학원 인공지능학과에 준비되어 있습니다.